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국가가 국민들의 피해를 지원하는 것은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의무이고 또 국민들의 권리입니다. 결국 국가의 재정을 책임지는 것은 국민들이니까요. 그런데 그 보전을 해주는 피해에 대해서 지원을 해드리는 방식에 대해서는 보편적 지원도 필요하고 또 특별히 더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대해서는 선별해서 추가의 지원도 또 필요합니다. 보편 지원을 하다가 선별 지원을 하다가 다시 보편 지원을 할 수도 있고 또 보편 지원과 선별 지원을 동시에 섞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가능하면 우리의 재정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재정이 효율성을 발휘하게 하려면 이제 중복 효과를 갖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즉 가계 지원 효과에 더해서 그것이 소상공인들의 매출을 증대시켜서 경제 활성화 효과를 낼 수 있다면 당연히 그 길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보셨다시피 1차 재난지원은 경제 활성화 효과가 매우 컸습니다. 그러나 2차, 3차는 선별해서 현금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소득 지원을 받은 분들은 있지만 그게 경제 활성화로 연결됐는지는 전혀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추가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할 것이고 또 추가로 유행이 다시 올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모든 국민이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해서 경제 활성화 효과가 있는 지역화폐 보편 지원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활성화를 하는 거는 아직 그 코로나를 완전히 잡지 못한 상태에서 하는 것에 비해서 우려도 있는데.
네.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지금 코로나19가 그래프를 보시면 점점 주기가 짧아지고 또 강도가 심해지고 또 유행 기간이 길어지고 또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번 3차 유행으로 코로나가 끝나면 좋겠지만 우리 그 감염 전문가들의 예상으로는 몇 달 안에 다시 4차 유행이 시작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합니다. 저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유행이 다 끝난 다음에 지원을 하면 지원은 의미가 없죠. 그때 되면 자연히 회복될 테니까요. 다만 그 감염 유행 기간이 길어지면서 경제 체질이 이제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 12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소매 매출이라든지 신용카드 결제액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작년 봄보다 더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제가 심각하게 시스템적으로 훼손을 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다만 일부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소액의 보편 지원 때문에 방역 상황이 더 나빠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저는 기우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KDI가 발표한 것처럼 지원 금액의 70%는 기존 소비를 대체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어차피 쓸 걸 쓰는 거죠. 또 거기 더해서 온라인으로 소비하는 경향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소액의 보편 지원 때문에 방역이 악화될 것이다, 또는 우리 국민들께서 방역 수칙을 잘 안 지킬 것이다, 또 잘 못 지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우리 경기도의 2차 재난기본소득은 지급은 결정해서 지금 의회에 상정해 두었는데, 지급 시기는 이 방역에 대한 우려들이 없지 않으니 신중하게 검토해서 당의 입장도 고려해서 시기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또 이제 예측하시겠지만 저번 2차와 3차 대유행 사이에 감염 저점이 대개 매일 100명 전후였습니다. 근데 이 3차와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4차 유행 사이에 저점은 그때보다는 더 올라갈 것이 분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300명대로 떨어지고 있는데 거의 저점에 가까이 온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문가들이 더 검토해야 되겠지만 기다리다가 오히려 때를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